누구라도.
소리 들리나?
지금 혹시라도 조금 나올까봐.
소리 들리나?
들어가 봐야겠는데?
한번 과장님 폰으로 한번 봐주세요.
소리 들리는지.
아빠 이거 119초 미리 시작했으면
그러니까요.
구독자분들 들어오시면 끝났다고.
오, 나온다.
소리. 알람 떴다. 들린다.
과장님 0명인데 근데. <laughs> 안녕하세요. 닥터린입니다. <clears throat> 꺄! 꺄! 저 있어요, 쌤. 누구시죠? 10분 들어.
재민 씨다, 재민 씨.
<laughs> 아니, 너무 우리 관계자분들만 <laughs> 들어오시는 거 아닌가요? 우유 귀엽다. 정말 귀여운 거 맞아요, 근데? 안녕하세요. 와, 우리 119 중국어로 이렇게 라이브 하는 거 처음이네요. 반가워요. 저 지금 내년 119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119, 일본어 119 10,000명 돌파하신 거 축하드려요. 저희도 곧. 뭐지 하고 들어왔는데 <laughs> 웬 사람이 이렇게 시계와 함께. 안녕하세요. 관계자 아니에요. 감사해요. <laughs> 이제 저희가 그 라이브를 이제 시범으로 한번 해보는 거여가지고 <clears throat> 네, 우리 10,000명 돌파. 그래서 이거를 피엠님께서 119초에 맞춰서 119초 동안만 라이브를 하고 빨리 끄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119초 너무 짧은 거 아닌가요? <laughs> 또 이랬더니 막 119시간 하라고 그러고 막 중간이 없어요, 우리 여기가. 아숲, 아숲. <laughs> 이미, 아니, 아직 이거 카운트를 시작하지 않았어요. 제가 이거 카운트를 이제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119초인데 뭐 나중에 눌러도 되는 거 아닌가요? 1시간 19분. 저도 그렇게 하고 싶죠. 그런데 사실 제가 이렇게 혼자 앉아있는 것 같지만 여기 눈치가 이렇게 빨리 뒷부분 촬영하라고. <laughs> 지금 막 이러고 있어요. 빨리 누르라고. 이걸 누르면서부터 이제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요. 우리 이제 곧 1만 명 돌파하잖아요. <laughs> 119분. 1만 명 돌파하니까 이제 그 이벤트도 하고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선물도 다락원에서 주신다고 해요. 역시 통큰 다락원. 그래서 어떤 선물을 여러분이 받고 싶으신지 119초 동안 여러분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누르기 싫지만 한번 눌러볼게요, 여러분. 이거 누르면 이제 우리는 멈추지 못해요. 119초 이후에 저는 끌려 나가거든요, 여러분. 자, 눌러볼게요. 119초. 자, 이제 카운트는 시작되었습니다. 2분 동안 여러분의 의견을 제가 열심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선물 받고 싶으신지. 대방어 나왔고요. 여자친구 나왔는데요. <laughs> 너무 죄송하고 슬프네요. 네, 노을조아님 꼭 여자친구 생기시길 바래요. 다른 데서 찾으세요. 아이폰이요? 아이패드? 이거 봐요. 내가 아이폰, 아이패드 나온다 그랬죠. <laughs> 이거 어떡할 거냐고. <clears throat> 에어팟, 맥북. 아, 여러분. 저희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저희의 모든 재능을 갈아서 열심히 컨텐츠 촬영 중인데 조금만 저렴하게 안 될까요? 강남 아파트. 네? 제가 말한 그대로죠? 내가 그래서 보기를 준비해야 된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두리안 젤리, 기프티콘. 아, 그 정도 안 되나요? 아, 전 너무 다 드리고 싶긴 한데. 왜 사장님 보고 계시나요? <laughs> 안 돼. 이거 좀 편집해 주세요. 이거 라이브인데 편집되나요? 아이폰, 여자친구, 집 상품권 100만 원, 쌤과 저녁 먹기 버피처럼. <laughs> 저 말이 많은데 괜찮으시겠어요? 10만 원, 체다치즈 쿠키. 체다치즈 쿠키 제가 한번 돌렸는데. 사장님 건물이요. 코코넛 캔디, 피트 하이난, 하이난까지 이제 갔다 와야 되는. 네, 알리바바 일주. <laughs> 아니요, 그 봐. 저 말 많아서 안 돼요. 피자 치킨. 그래서 치킨, 일본어에서 치킨 선물 나갔잖아요. 우리 시간 얼마 안 남았다고? 19초 남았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에어팟과 맥북이 막 난무하는 와중에 지금 15초가 남았고요. 11초 남았고 또 더 좀 신선한 신박한 선물 없나요? 중국 특산물 다락원 교재 좋다고. 다락원이 또 교재가 엄청나지 않습니까? 나! <laughs> 꺼야 되나요? 여러분 저 갈게요. <laughs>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119초 <laughs> 꺼야 돼. 저는 이렇게 가도록 하고 여러분 의견을 다 제가 다 기억을 해놨다가 제가 좋은 선물로 열심히 네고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고왕이 되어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